명품농원에 관측 다녀왔다. 어제가 금음? 근데 하늘에 구름이 유유. 수시로 올려다본 부산의 낮 하늘은 한쪽은 괜찮은 듯하고 한쪽은 옅은 구름이다. 아? 이거 관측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일단은 명품농원으로 번개를 띄운다. 대바리님만 늦게 온다고 회신. 차에 있는 십는 어떠하나? 십육을 가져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차피 오늘 못 가면 내일이라도 보현산 가지 뭐 하면서 장비 교체 키읔. 장비를 차에 실어놓고도 단장면 예보는 구름 많음이다. 어거 확 번개 펑크 내고 보현산으로 가야 하나? 아냐, 선약을 해놓고 그럼 안 되지. 이런저런 고민들이 머릿속에서 복잡하다. 허맹님의 걱정 말라는 문자가 이때 막 도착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명품농원으로 확정. 간만에 블루스카이님께 연락을 드리니 오늘은 오신단다. 참 얼마만이던가? 오므라이스 해서 애들 먹이고 설거지하고 천구백오 회 집에서 출발. 오늘도 어김없이 터널을 빠져나오니 하늘이 좋다. 야호, 쾌재를 불렀다. 오늘 십육 가져오길 잘했구나. 히읗 히읗 히읗. 관측지에 도착하니 내가 일바닥 히읗. 그리고 바로 블루스카이님 도착. 이후 허맹님 부부, 서구님, 대바리님, 그냥 걸었어님이 도착. 이십삼 시 좀 넘어선 이선형님도 도착. 낮에 급히 충전시킨 배터리를 물려 냉각을 시키면서 이것저것 찾아본다. 몇몇 새로운 대상에 도전은 했으나 명품 농원이 비록 명품이지만 은하까지 보기엔 조금 아쉽다. 이건 아마도 관측지 탓이 아니고 하늘 탓인 듯. 별 보는 거울보단 관측지가 중요하고 관측지보단 티 없이 맑은 하늘이 더 중요하다. 엠 십삼 여과이자 가운데로 길쭉한 스타치 에이아이엔을 처음 보았다. 십삼, 삼, 오십삼의 느낌. 십삼은 너무 헤프고 오십삼은 너무 깐깐하고 삼은 깐깐하지도 헤프지도 않음을 말씀드리니 허맹님 와이프는 대체로 수긍하시는 듯. 서구님은 사 점 칠로 본 엠 십삼을 보시더니만 산개성단이에요? 하신다. 엠 백일 허맹님께 장기 임대한 바더 유에이치씨 필터를 끼고 보니 그냥 봤을 때 보다 더 진하게 보인다. 나선팔이 보이는 듯도 한데 참. 엠 팔십일과 팔십이 작년 가을 이제 막 올라오는 시기에 이놈을 보겠다고 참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지고 있다. 이제 곧 시즌 끝이다. 시간이 흐르면 또다시 떠오르겠지만 뭐랄까? 딸을 시집 보낸 적은 없지만 그런 느낌과 비슷하다고나 할까? 엠 백이와 엔지씨 오천구백칠 백이는 생각보다 옅어졌고 오천구백칠이 더 잘 보였다. 이놈은 늘 볼 때마다 성도가 필요하다.
엔지씨 오천육백칠십육 목동자리로 큰 곰꼬리에 있는 은하인데 그동안 늘 찾아볼 생각을 못하다가 오늘에사 처음 찾아봤다. 목동의 긴팔이 등급이 다소 낮고 또 성도와 매치시키는데 잠깐 시간이 걸렸다. 엔지씨 오천삼백칠십일 사냥개자리로 목동자리 쪽에 치우쳐져 있는 은하다. 밝기가 십 점 구인데 생각보다 어둡다. 하마터면 못 보고 지나칠 뻔함. 엠 백육, 구십사, 육십삼, 오십일을 포함해서 오십칠, 구십이는 예의상 한 번씩 보고 통과. 레오 트리플 엠 육십오와 육십육은 잘 보이는데 엔지씨 삼천육백이십팔이 너무 어둡다. 근 주변시로 보일랑말랑 근 안 보이는 수준이다. 한 보세요 할까 하다가 참음. 엠 이십칠 여우자리 아령성운. 유에이치씨 필터를 끼고 보니 우아하는 소리가 절로 나왔다. 블루스카이님 먼저 철수하시고 자정력 컵라면 타임 이후 하나둘씩 철수하신다. 난 이선형님께 또다시 사진을 부탁드리고 은하수 짙은 밤하늘을 떠날 수 없어 계속 눌러앉는다. 엔지씨 사천오백오십구 바늘 같은 은하 수피령 때 처음 본 게 떠오른다. 추신 사천오백오십육은 바늘 같은 은하는 아니며 수피령에서 본 것은 사천오백육십오다. 사천오백육십오의 오기인 듯하다. 흘러간 노래를 들을 때처럼 특정 대상은 특정 추억과 결부되어 연상된다. 엠 팔 궁수자리 석호성운. 유에이치씨를 장착하니 좀 더 좋았는데 차후 남중대가 되자 광해 때문인지 영삼일을 장착해야 더 좋았다. 엠 이십 궁수자리 삼열성운. 참 많이 아쉽다. 엠 십칠 궁수자리 오메가 오리성운. 구의 유에이치씨로 봤을 때가 환상적이었다. 세로꼬리, 볕, 긴 주둥이, 몸통의 암흑대가 선명했다. 엠 십육 독수리 성운. 산개성단 모양을 야구장 홈플레이트로 기억해서 찾기는 쉽다. 역시나 추후 필터를 바꿔가며 보니 성운이 슬며시 보인다. 창조의 기둥도 보일랑말랑쩍. 엠 십오 페가수스 구상성단. 사 점 칠로 바꾸니 고속도로 암흑대가 보인다. 저기서 어떻게 행성상 성운을 보지? 피씨를 찾는 방법에 대해 좀 더 공부해야겠다. 스테판 오중주 페가수스 은하단. 보현산 진국님께서 보고 싶어하는 대상이라 찾아봤는데 결론은 은하 하나 찾지 못했다. 치밀한 사전조사 이후 집요한 추적이 필요할 듯. 엠 삼십일, 삼십이, 백십 반갑다. 엠 십일 야생오리 산개성단. 작년에 이놈은 어떻게 보였었는지 기억이 없다. 오래 본 기억은 어느 유럽 가문의 문장. 독수리가 연상된다.
허맹님 와이프에게 물으니 거미 같다 하신다. 엠백삼 느낌을 물으니 허맹님은 피자, 허맹님 와이프는 불가사리 중심의 오렌지색, 연두색 등의 별 색깔이 보임. 엔지씨 칠천칠백팔십구 허맹님 와이프에게 보여드리고 느낌을 물으니 장미. 장미라는 말을 듣는 순간 넘어가는 줄 알았다. 정말 감각이 남다르시구나. 엔지씨 팔백팔십사, 팔백육십구 좋아하는 산개성단. 그런데 십육, 이십로 봐서인가? 예전 십이, 삼십로 봤을 때의 환상적 느낌이 살아나지 않는다. 백조자리의 북아메리카 성운은 아이피스 상으로 부연 기미가 느껴진다. 영삼일을 광학 파인더에 얹으니 베일성운처럼 성운이 보인다. 역시나 허맹님 와이프에게 보여드리며 필더를 얹었다 뺐다 하면서 차이를 보여드리니 어? 신기하다 하신다. 북아메리카 성운의 성운기를 보셨기 때문이리라. 허맹님 부부도 삼시경 철수하시길래 허맹님 와이프에게 오늘 본 대상 중에게 가장 인상 깊은 것은요? 하고 물으니 잠시 생각시더만 은하수라 하신다. 이 말을 듣고 난 한 번 더 넘어가는 줄 알았다. 그래 맞지. 아무리 망원경으로 환상적인 대상을 보더라도 육안으로 보는 은하수만큼 더 멋있는 게 있으랴? 난 서구님께 잠시 더 있어달라 부탁한다. 자정 전후로 봤던 베일성운. 백조가 천장으로 올라왔길래 영삼이로 다시 보니 어 우와 우와 하는 소리가 절로 나온다. 동베일과 서베일의 섬세한 디테일이 무척 또렷하게 보인다. 삼백사십 경 은하수가 옅어지자 장비를 정리한 후 서구님과 동시에 명품농원에서 철수했다. 관측 출발 전 뭔가 빼먹은 듯한데 하다가 아들놈이 컵라면 하길래 그것만 낼름 들고 나왔더니만 우씨 사다리 유유. 이젠 내 아이들에게도 은하수를 보여주고 싶다. 이선영님이 찍어주신 사진은 어떻게 나올까? 무척 궁금하다.